계속 공개방에서 좋다고 말했던 팬시 바닥에서 돈 들어왔잖아요. 멤버십 회원분들께만 말씀드리면 이거 다 내 집입니다. 여기까지는 올라가요. 오십오 원까지는. 두 배 먹을 자리도 있지. 이십육 원에 사도 아깝지 않은 게 돈, 돈 들어오고 눌러주는 기간이 이만큼 있었고 돈 들어왔으면 또 눌러줄 기간이 이만큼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럼 유월달입니다. 유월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 천천히 보시고 빨리 가주면 thank you라고 해야지. 아니 네가 말했는데 안 간다. 그건 답이 없어요. 제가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거는 저는 절대 못해요. 그걸 할 수 있다고 말하는 놈은 난 사기꾼이라고 보고 사기꾼 지표로 보는 거지 이게 언제 갈지는 모릅니다. 어쨌든 이거 다 매집이기 때문에 최소 어, 여기까지 두 배 먹을 자리가 있고 여기서 매집해서 꼴랑 이거 먹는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. 이거를 먹어주고 두 배의 원금 회수를 해놓는다면 여기까지 삼백오십 원까지 열 배, 스무 배 올라갈 차트예요. 팬시, 콘플럭스 이런 거. 이런 데서 이, 이상한 장대 양봉과 이상한 장대 음봉이 나왔다. 여기까지 가줄 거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잖아요. 사람들이 안 믿어. 다만 시간은 투자해야죠. 이런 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갈 거라는 거를 사람들은 몰라요. 너무 쉬운 지표거든요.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. 코인은 길어야 일 년입니다. 그거 생각하고 가다 보면은 돌파 타점 나오죠? 돌파 타점 나왔기 때문에 더 가겠다는 소리예요. 떨어져주면 지금 사는 것도 괜찮은데 떨어져주면 잡으면 됩니다. 이 콘플럭스 이게 차트 좋아요. 이런 데서 분석해주면 다들 믿질 않지. 경험도 없고 이게 어 그냥 털고 나간 거 아니냐 그런 게 있으니까 세력을 보는 그런 방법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말해줘도 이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데 이거는 아주 좋은 차트였습니다.